스테이지 구면 보스? 보스 나올 것 같은데? 홀드. 뭔데? 아, 이건 뭐야? 턴제 게임이다, 턴제 게임. Hide, 숨기, explode, 자폭, magic, protect, heal. 오, 죽었어. Magic, attack, magic, attack. 이것도 뭐 공략법이 있겠지? 그걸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세 번째 턴에서는 광역기. 자, 하고 방어하고 공격해. 어? 이러면 에리 때리네? 자, 숨고 방어하고 공격하고, 그 다음에 공격하고 공격하고 공격하고, 그 다음에 숨고 자폭하고 점프하고, 그 다음에 숨고 내려와서 안 죽지? 그치? 그리고 공격하고 공격하고. 어? 마지막에 자폭하면 죽을라나? 공격하고 자폭하고. 이러면은 죽나? 공격하고 자폭하고 하면? 오, 이거네. 이게 딱코네. 됐다. 됐어. 다음 여기야? 들어가. 바로 들어가. 뭔데? 오! 비비기가 되네? 이제 여기를 올라면은 저 버섯을 갖고 와야 되는구나. 됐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점프하면 되지 않나? 그치 그치. 자, 여기 또 무슨 개 같은 거 있으려고. 그냥 올라가. 그리고 오케이.
자, 저 바로 밟고 가야 되는구나. 아, 그래도 여기부터네. 하하하하. 죽여놔. 그래도 뭔가 게임이 그래도 나름 착하네. 여기서 한 번에 가. 그치? 오케이, 가시 빼고 이렇게 빼고 가자, 이렇게. 그치, 이거다. 이거네. 이렇게 빼고 이러고 가는 거야. 저기서 하는 게 아니라, 그치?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 뭐 또 가시 있겠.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laughs> 후. 자, 침착하게 이렇게 가자. 어, 좋아. 야, 여긴 바다야. 저 버튼을 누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눌러. 반대로 움직이는구나. 근데 저 눌러야 갈 수 있는 게 맞겠지? 안 그러면 못 갈 것 같은데? 아, 절대 못 가, 절대 못 가. 누르는 게 맞아. 속도도 빨라지고 바로 가. 요거야. 오케이. 뭔지 모르겠는데 다 피했어. 뭐지? 아, 투명이네? 개같이 찍어. 됐다. 아, 폭탄. 폭탄으로? 뭐야, 내 버섯 어디 갔어요? <laughs> 아니, 이런. 폭탄을 이거 하면 안 돼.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해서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도 되나? 된다고 해줘. 아, 마지막이다, 마지막. 파이널. 뒤졌어, 뒤졌어. 덤벼, 뭔데 여기는? 뭔데? 이것을 쓰래. 오, 우와. 이게 뭐지?
얘를 잡는 건데, 아, 탄막 게임이다. 탄막 게임 이 정도는 뭐 그냥 가뿐하게. 아니 뭐 뭐야? 어떻게 피해 저거? 이렇게 피해야 되나? 오, 오지마. 집중한다, 진짜 빡집중. 이거는 들어가. 여기가 제일 쉬운 거 아니야? 패턴이 다 비슷비슷해. 자, 보고 피해, 보고 피해, 보고 피해. 아니! <laughs> 저렇게까지 와서 쏘는 게 어딨어. 자, 그래도 이번에 바로 깰 것 같은데? 개고수, 개고수. 최대한 많이 때려, 최대한 많이 때려, 최대한 많이 때려. 지금 많이 때려야 돼. 이거 싹 피해주고, 뭐 쏘니까 돌진하면 주황색을 쏜다. 오케이. 보라색 이거 피해주고. 여기가 제일 쉬워. 돌진하겠지? 아, 파란색, 파란색. 자, 보고 피해, 보고 피해. 눈으로 다 보고 피해. 돌진하면 주황색 쏘겠죠? 보고 피해, 보고 피해. 어, 보고 피하면 돼. 개 쉬워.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개 쉬워. 이제 죽어. 죽어. 그치? 여기가 제일 쉬운 거 아니야? 멜론, 멜론. 이거 먹으려고 온 거잖아. 아니, 마지막이 제일 쉬운데? 보스가? 게임 클리어. 도전과제가 안 보이시는데 전 도전과제 떴습니다. 와, 이걸 깨버렸어. 진짜 화 꾹꾹 눌러 참으면서 깼다. <laughs> 개 같은 게임 진짜. 어? 시원하게 욕박을 수도 없고. 으, 다신 보지 말자. 이 새랑 꽃이랑 곰탱이랑 개구리랑 이, 어, 유령 이제 안해. 자, 어쨌든 오늘 제가 해본 게임은 에리의 모험이라는 스팀 게임이었고요. 진짜 사람 열받게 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그래도 보스전은 되게 쉬운 것 같아요. 마지막도 되게 쉬웠고 한번 해보세요. 나름 재밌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